아직도 화장실에서 이런 방향제 쓰시나요? 오늘 소개해드릴 올센느 호텔 화장실 탈취제 자동 분사기는 방향제와 탈취 성분이 강화되어서 탈취력이 3배 이상 높아 화장실, 신발장 등 냄새 제거 관리에 도움을 주는 공간에 사용하기 좋아요. 설치도 굉장히 간단했는데요. 건전지를 부착하고 탈취제를 선택해서 넣기만 하면 끝이에요. 탈취제도 유자러스, 프렌치 허브, 레몬 and 필라테스 세 가지 성분이 있었는데 저는 허브향과 부드러운 행복감을 주는 달콤한 피오니가 어우러진 프렌치 허브향으로 시작했습니다. 제가 사용한 건 간단형이었는데요. 낮과 밤 그리고 24시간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선택할 수 있고 5분, 10분, 20분 시간 선택해서 사용이 가능해서 너무 편하더라고요. 사실 디퓨저는 겨울철에 발향이 약해지고 스틱 관리를 더 자주 해줘야 되는데 이건 방향캔 자동 분사기라서 은은하고 트렌드에 맞춘 향기로 모든 공간에서 디퓨저 대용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집들이 선물, 개업 선물, 결혼 선물로도 완전 강추해요. 제품 링크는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.